자, 형들 요것도 들어왔고요. 엄청 예전에 들어왔던 건데 아이디는 다 가려져 있습니다. 어, 오케이. 오백오십에 구매해가지고 연구 패키지랑 장비들 사고 삼백 정도 썼어. 그러면은 한 팔백오십으로 육백삼십 방을 쓰는 거면은 확실히 좋다. 팔백오십 들어가서 육백삼십 방이면은 칠십오, 이거 칠 전스인가 혹시? 와, 팔 전스네. 야, 좋네. 이래서 진짜 아이디 사는 거야, 형들. 내 오브가 삼천삼백 들어갔어. 이래서 아이디 사야 돼. 차원이 다르네. 차원이 달라. 혈렙 좀 볼게요. 이십 렙 별 육삼육 삼칠사에 육오육이고요. 구티네요. 구티. 구티에다가 칠칠칠칠칠육이고 칠오룬에 육칠부에 칠 펜에 사면갑 영웅 오 펜타. 지금 뭐 당연히 풀이겠죠. 방어가 옥나돼 있네. 음. 오일사 명중 육칠오 치명 이삼칠에 더블 이사사 트리플 칠십오. 무증은 사백칠이고요. 수증은 오이삼. 치적 이백사십에 스네 이사칠.
빛의 길을 열었으니
에르이라 초월의 이 승이고 라울 초월의 일 승이고 라그라도 초월의 일 승.
빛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오 전이고요.
광조의 별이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이
삼십오 전에다가
영원할 것이다.
이 단이 다섯 개, 일 단이 네 개, 일곱 개, 아홉 개, 열
아딘을 위한 가장
난 나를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이 나의 왕국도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개, 열다섯, 열아홉, 스무 개네요. 일단 스무 개. 이 승 네 개에다가 일 승 하나고요.
빛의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영웅은 세 개 빠집니다. 세 개 빠지고 올초에다가 올승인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또 안 되니까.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근데 이 정도면은 승격까지도 다 하긴 했을 텐데. 어, 다 했네요. 올초 올승 맞네. 올초 올승 맞고, 희귀는 뭐 무조건 풀이고요. 안삼단의 아나킴인가요? 오케이. 그 다음에 발삼단에 파삼단에 곱하기 두 마리라서 아우라 키리아 도전도 되고, 파, 파, 아, 여기 여기 둘 다 안타 안타 해놨네. 이런 거 아깝다. 이게 아우라 안 나왔으면은 큰 의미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아우라 아우라 다 해놨고요. 그 다음에 사, 팔, 십이 안타 안타 해놓은 거죠. 십이, 십삼, 십오 전인에다가 융합은 다 해놨고 정령화는 안 돼 있고요. 영호 같은 경우는 지금 여덟 개 빠지고 올융인가요? 올융에다가 일정령. 희귀는 여덟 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칠십오 점 사입니다. 성환형 어서오세요. 구십칠, 구십, 칠십오에다가 영컬은 백사십구 개입니다. 백사십구 개 삼십육 퍼센트, 이벤트는 칠십이고요. 영구는 풀이고, 호는 구십칠 점 사에다가 칠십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전이고요. 이십육 전에다가 스무 개, 스물일곱 개, 스물여덟 개네요. 육 단계 스물여덟 개. 성장은, 어, 성장은 오이 같은 얼굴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각성 일각풀, 이각풀, 삼각풀에다가 사각풀에다가 오각풀에다가 육각풀에다가 육각풀 계정에다가 구구구에 이 단계, 십구구 이 단계, 십, 십구에 이 단계고, 마스터 같은 경우는 오, 사, 그 다음에 이, 오, 육이었네요. 오, 사가 아니라 오, 육. 정탄 안 받죠. 정탄 같은 경우는 육은하수에다가 십의 일 단계, 팔의 일 단계 육이고, 서약은 오의 일 단계고요. 육각풀 육은하수에 스킬이 근데 확실히 좋아요. 일단 숙련도도 뭐 바꿀 거 없고, 요것도 좋네. 대검도 좋고, 대검을 가져가는 게 낫겠네요. 치저 하나, 치저 두 개 버려버려가지고. 왜냐면은 내성, 내성이 가운데랑 오른쪽 위에 껴져 있으니까 나중에 뭐 바꾼다고 하면은. 일단은 요거 이터널 포함한 팔전스입니다. 시전스 아니고 팔전스 이터널 포함이고, 블러디 제외고요. 오명코 다 있는 거고, 어, 다 썼고 뜯는 거고, 오명코의 이머디에다가 임팩 투까지도 배워놨어요.
어, 가성비는 진짜 좋네요. 오브 홀리 제외하고 영스프레 프레이 있고요. 속공도 지금 백덤 헤로익 제 영스풀이고, 홀릭도 칠십오면은 뭐 좋은 편이고, 가격이 중요하겠죠, 형들. 뭐, 뭐가 좋고 의미가 없지. 가격이 중요한 거고요. 이도류도 이도버프 피닉스 있고요. 테노마까지 있네. 이도류 테노마까지 있고요. 당근 그거 있는 거 아니야 또? 어, 없네. 음, 마리오 있는 줄 알았어. 혹시, 혹시라. 자, 일단은 연계 같은 경우는 서프까지 싹 다 있네요. 그래서 서른 개 있고 여섯 개 추가해가지고 서른여섯 개, 연계 서른여섯 개에다가 전개가 쓸어삼에다가 이배 임페방어에서 네 개네요. 어, 명포가 이사팔칠만, 신탁은 칠육오육만이고요. 부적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오, 육, 칠 층 있네요. 부적이 삼, 오, 육, 칠 층. 아티 같은 경우는 영웅이 일곱 개고요. 영웅 일곱 개에다가 마검이 세 개. 슬롯은 지금 영웅이랑 박아놨어요. 전설만. 평타 데미지 팔이네. 저 수저에 치추댐 있고. 신탁 같은 경우는 다 돼있고, 지금 명포가 파축 팔 안에 아축 십 안이네요. 템깡만 잡으면은 끝나고요. 씨불검 십오 잡고요. 카인바늘에 리베르, 그리고 요것도 십오 잡고요. 방사 삼십오 잡고요. 이십 잡고요. 이십 잡고요. 이십 잡고요. 이십 잡고요. 이십 잡고요. 이십 잡고요. 삼오, 아, 삼십, 삼십 잡으면 되겠네요. 와, 이십, 방사가 많네. 다 방사네. 요 십오에다가 요거 빼고 다 방사네요. 요거 삼십에다가 삼오에다가 이, 사, 육, 팔, 십, 십이, 백이십 더하고 육십 더하고요. 지금 구 두뚝 각인이고, 옥타도 칠아크엔젤 뭐 저거 십만 원 추가하고요. 옥타 벨트 요것도 이십만 원 추가하니까 삼십만 원 추가하면 됩니다. 다이아 천 개는 빼고요. 어, 불사 뺍니다. 천 다이아 의미 없어요. 싹 다 뺍니다. 일단은 템이 요 흉갑 빼고 싹 다 방사입니다. 나머지 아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방사예요. 그래서 오십오에다가 백팔십오, 이백십오, 이백칠십오인데 템 이백칠십 잡고요. 뒷자리 빼버리고, 어, 흉갑 제외, 흉갑 제외 올방사 목걸이 포함. 이고 월드 템만 따로 안 팔 거예요. 얼마 정도 할까요? 본주형 말 좀 해주세요. 통이니까 템컬 칠십오에 육 전수라서, 야, 이게 애매하네. 팔 전수 계정이긴 한데, 어, 아니, 물어보지 마세요. 그거는 이거 다 비밀입니다. 비밀. 월드랑 서버랑 뭐 아이디 다 비밀이에요. 그래서 사는 사람만 알면 돼요. 사는 사람만. 왜냐면은 구매자, 판매자 형들이 다 비밀로 붙이길 원해서, 뭔 말인지 알죠? 음, 알려주려고 하면 알려주는데 그런 게 아니니까. 어차피 이전 뭐 금방금방 나오니까 큰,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어요. 이게 칠 전 쓰면은 확실하게 비슷한 것들이 졸라게 많은데, 야, 여기 또 블러디 값이 또 애매하네. 블러디 값이 있어가지고.
자, 팔백 통으로만 몸만 물가. 안 팔리면 알아서 내릴게요. 자, 가져가실 분. 어, 사실 거면 물어보셔도 되죠. 상관없죠. 없으면 이따 올립니다. 안 팔리면 알아서 내릴게요. 켄신이 형 안 사요? <laughs> 왜 가격 나오자마자 말이 없어졌어. <laughs> 켄신이 형 들어오세요. 화끈하게 가져가면서 서버랑 다 공개해보세요. <laughs> 복지광형 어서오세요. 같은 월드면 산다고? 형 월드를 먼저 말해주세요. 그럼 내가 맞는지 확인해줄게. 그게 맞잖아. 그게 맞잖아. <laughs> 어, 오케이. 과연, 아, 아닙니다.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같은 월드 아니에요. 리오난 아니고. 자, 요거 형들 이오칠삼으로 일단 올려둘게요. 이오칠삼 번. 이오칠삼으로 올려둘게요.